안녕하세요. 이상한 놈입니다. 악마의 교리 2편 바로 시작할게요. 1편에서는 1900년 영국 신문 기사를 통해서 당시 모든 사람들이 지구가 평평하다는 진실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었는데요. 그로부터 14년 후에 미국의 월버 글렌 볼리바라는 복음주의 설교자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1900년 초 현대 교육이 지능적으로 뿌리고 있는 악마의 삼위일체 교리를 제시하면서 지구는 평평하다고 신문에 상금을 걸었습니다. 이분이 말씀하는 악마의 삼위일체 교리는 첫 번째, 당시 현대 천문학, 여기 둥근 지구가 포함이 됩니다. 두 번째, 진화론, 세 번째, 고등비평학, 이렇게 세 개를 악마의 삼위일체 교리라고 제시했습니다. 천문학은 당연히 우주 판타지 태양계 소설이고요. 진화론도 당연히 악마의 교리가 됩니다. 그럼 세 번째, 고등비평학은 뭐냐? 자, 이것은 1900년 당시 일루미나티가 학교 교육 시스템을 통해서 끼워 넣은 학문인데요. 바로 성경 비평학입니다. 성경의 허구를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윌버 글렌 볼리비아 이 목사님은 이 세 가지를 악마의 삼위일체 교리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래서 지구가 둥글다는 증거를 제시하면 당시 5,000달러를 상금으로 주겠다고 신문에 광고했어요. 당시 우리나라 쌀 160kg이 한 석인데요. 12원 했습니다. 지금 쌀 10kg에 4만원 잡으면 160kg은 64만원이 되는 겁니다. 12원에서 64만원, 53,333배가 올랐는데요. 1914년 5,000달러, 5만 배는 아니더라도 1,000배만 올랐다고 해도 당시 5,000달러는 우리 돈으로 현재 65억입니다. 이렇게 억소리 나는 상금을 걸고 지구가 둥글다는 증거를 제시해 달라고 외쳤지만 그 누구도 지구가 둥글다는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윌버 글렌 목사님은 1922년에 최초의 복음주의 기독교 라디오 방송국을 만든 사람이고, 그 라디오 방송국을 통해서 악마의 삼위일체 교리, 천문학과 진화론, 그리고 고등비평학의 위험성을 알렸고 지구가 평평하다고 방송을 했습니다. 이 목사님에 대해서 이리저리 검색해보면 뉴스나 모든 자료들이 복음주의 목사님을 끄잡아 내리고 흠집 내기에 바쁩니다. 자, 일루미나티의 방해 작업은 보통 이런 내용들인데요. 먼저 이 볼리바 목사님은 사이비 교주다라고 프레임을 씌워버렸어요. 그리고 1935년 지구 종말이 온다라고 종말론자로 또 둔갑시켜버리고요. 그가 고용한 직원들한테 월급을 안 주는 악덕 업주로 또 프레임을 씌워버립니다.
그리고 당시 힘있던 일루미나티 기업들이 물질적으로 이 목사님을 고립시켰고 또 그가 운영하고 있는 교회는 앙심을 품은 신도라는 컨셉을 잡아가지고 불질러서 태워버렸어요. 결국 이 목사님은 파산하고 교회에서 쫓겨났습니다. 심지어 죽기 전에는 눈물을 흘리면서 평평지구는 거짓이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죽었다고 이런 자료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것은 모두 진실과는 거리가 먼 철저하게 왜곡되어 있는 둥근 지구에 맞춰진 평가들입니다. 이렇게 지구가 평평하다는 진실을 알리려다가 일루미나티의 방해로 결국 진실은 은폐되고 웰버 글렌 볼리바 목사님은 망해버린 사이비 교주로 지금 역사에 날조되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 유명한 복음주의 기독교 목사님이 일루미나티 작업에 의해서 망해버린 케이스인데요. 자, 이번에는 1913년 비슷한 시기인데요. 2월 8일 토요일 롱포드 저널에 실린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보니 고등 비평가가 러셀 목사님에게 기소되었다라는 제목입니다. 고등 비평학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을 거짓말이라고 비판하는 학문인데요. 대충 번역해보니까 요점은 이렇습니다. 고등 비평가는 지구가 둥글고 둥근 지구에서 가장 높은 산을 완전히 덮어버리는 노아의 홍수는 물리적으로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성경은 소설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지구가 둥글다면 당연히 노아의 홍수는 소설일 수밖에 없어요. 요즘 둥근 지구 목사님들은 어떻게 해서든 성경을 사수해야 되니까 둥근 지구에서도 노아의 홍수가 가능하다라고 우겨대는 실정인데요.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둥근 지구에서 그 많은 물이 있을 곳이 없습니다. 에베레스트 산을 완전히 잠구어버린 그 많은 물들이 둥근 지구에 존재할 수가 없어요. 노아의 홍수 구절을 보면 그 거대한 물들이 왔던 곳으로 되돌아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왔던 곳은 어디일까요? 궁창이죠. 우리가 보는 하늘 위에 많은 물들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 위에 물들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면 창조과학회에서는 지금 그 많은 물들이 수증기로 바뀌어서 수증기로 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말도 안 되죠. 로켓이 우주로 나갔는데 하늘 위에 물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럼 그 많은 물들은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그래서 고등 비평학 입장에서 둥근 지구를 엮고 본다면 노아의 홍수는 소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어떤 변명도 통할 수가 없어요. 그런 측면에서 이 고등 비평가는 둥근 지구에서 아주 아주 합리적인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경을 믿는 모든 분들, 지구가 둥글다면 성경은 소설이라고 인정하셔야 됩니다. 성경은 땅이 평평하고 많은 물들의 한가운데 궁창 돔을 만들어서 우리가 사는 세상이 무르 한 가운데 존재한다고 여러 군데서 말씀하고 계시고, 노아의 홍수는 평평한 땅과 궁창이 있을 때 가능한 사건입니다. 적어도 자신이 신학을 공부하고 성경이 진짜라고 믿는 사람이라면 생각하고 탐구해보고 사탄의 교리, 둥근 지구와 우주 소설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1800년 말부터 1900년 초 세계 1차 대전 전까지 모든 목사님들이 교파를 떠나서 지구는 평평하다고 외쳤고 천문학과 진화론은 소설이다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일루미나티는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막대한 자금과 제수잇의 체계적인 공작을 통해서 교과서 자체를 바꾸어 버렸습니다. 오늘 이 신문 기사에서 보시는 이 고등 비평학까지 가세해서 진짜 창조세상을 숨겨버렸고, 오죽하면 목사님들이 나서서 악마의 삼위일체, 둥근 지구와 천문학, 진화론, 고등 비평학을 대적하고 싸웠겠습니까? 제가 여러 자료들 찾아봤는데요. 목사님들이 앞장서서 평평한 진짜 창조세상을 보호하고 목숨 걸고 싸웠습니다. 학교 공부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고 읽어보지도 않은 성경은 가짜라고 학생들의 인격이 형성되는 것을 잘 한번 관찰해 보세요. 신기할 정도인데요. 국가라는 시스템이 사탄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국가가 국민을 위해 존재한다라는 것은 세뇌예요. 국가는 일루미나티가 계획을 이루기 위해 만들어 놓은 교도소이고 지금 우리는 거기 감금되어 있는 노예들입니다. 뉴스의 내용들과 현실을 하나하나 객관적으로 맞추어 보시기 바랍니다. 모조리 반대로 말하고 있고 속이고 왜곡시키고 거듭거듭 쇠뇌시켜버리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이것이 진실이에요. 여러분들이 평생 지구가 둥글다고 생각하고 본인이 믿든지 안 믿든지 이 진실은 절대로 뒤바뀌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내용 요약하면 1차 세계대전 이전에 모든 초교파적 목사님들이 진짜 세상, 평평한 땅을 기본으로 한 성경을 사수하기 위해서 일루미나티 세력들과 끝없는 싸움을 했다는 것이고, 그 진실은 지금 완전히 묻혀져 버렸습니다. 아비 없는 자식이 없고 1900년대 목사님들이 없다면 오늘날 기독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아버지의 아버지 세대들은 불이익을 당해도 지구가 평평하다고 외쳤는데 그 아들의 아들 세대의 목사님들은 지구가 둥글던 평평하던 무슨 상관이냐, 예수님만 잘 믿으면 되지 라고 하면서 구렁이 담 넘어가듯 대충 넘어가 버리는데요. 지구가 둥그냐 평평하냐는 엄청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성경이 소설이 되느냐 진실이 되느냐, 바로 이 평평한 땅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1900년 수많은 목사님들이 이제 막 탄생한 천문학, 진화론, 둥근 지구를 막고 싸운 이유는 이것이 바로 사탄의 교리이고 이것이 바로 사탄의 삼위일체이기 때문에 목숨 걸고 싸웠던 것이에요. 어떤 분들은 그럴 겁니다. 당시에는 과학이 발전하지 않아서 사람들이 무지해서 그렇다라고 둥근 지구인들이 말할 겁니다. 그러면서 성경마저도 당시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평평하게 기록해 놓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시대 따라 성경 말씀이 변하는가요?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이 만드신 진짜 평평한 창조 세상을 안 믿기 위해서 동원할 수 있는 그 모든 변명들을 다 갖다 붙이면서 진짜 세상을 안 믿을 거라고 성경에 이미 써놓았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5절에 보면요. 그들은 이 사실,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늘들이 옛적부터 있었고 또 땅이 물에서 나와 물 가운데 서 있는 것을 일부러 알려하지 아니하느니라. 기가 막힌 말씀 아닙니까? 성경에서는 우리 세상이 물의 한가운데 물 속에 있다고 창세기 1장에서도 말씀하시고 베드로 후서에서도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들 마음속에 둥근 지구가 팍 박혀가지고 땅이 물에서 나와 물 가운데 서 있는 것을 일부러 알려고 하지 아니하느니라. 여기 일부러 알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말씀, 이거 영어로 보니까요, willingly are ignorant, 발음 진짜 힘들죠. 이 willingly are ignorant, 이 단어를 세부적으로 쪼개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런 뜻이 됩니다. 그들이 좋아서 무지함을 원한다라는 뜻이 되는데요. 그래서 베드로후서 3장 5절을 바보가 되어버린 요즘 시대 사람들 입장에서 쉽게 풀어서 말한다면 어떻게 바뀌냐면요. 둥근 지구를 믿는 그들은 이 사실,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늘들이 옛적부터 있었고 또 땅이 물에서 나와 물 가운데 서 있는 것을 그들 마음에 둥근 지구가 좋아서 스스로 무지함을 원했다. 이런 뜻도 될 수 있습니다. 고등 비평가가 말하는 것처럼 둥근 지구에서 가장 높은 산까지 물에 완전히 잠기는 것은 불가능하니까 둥근 지구가 틀린 것이 아니라 성경이 틀린 것이다 라는 말에 동의한다면 둥근 지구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둥근 지구에서 가장 높은 산까지 완전히 잠궈버린 그 많은 물들 어디로 갔는지 설명이라도 해 주시던가요.
지구가 둥글다고 하면서 지구의 굴곡도 증명을 못하고 자전과 공전을 한다고 하면서 그것 역시 증명을 못하는 한심한 우주와 둥근 지구 과학입니다. 모순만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이제 좀 깨어날 때 안 되었습니까? 목사님들, 원래 가르치는 사람은 남의 말 잘 안 듣는다고 하는데 진짜 그런가요? 현명한 사람은 죽는 순간까지 배운다고 합니다. 이건 뭐 여담이지만 제가 직접 만나서 진짜 세상 평평지구에 관해서 설명하고 설득한 사람들 중에서 무신론자들은 80% 확률로 평지를 받아들이고 보너스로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50% 확률로 평평지구를 받아들입니다. 목사님들도 많이 만나서 설명해 봤는데요. 10% 확률이었어요. 사실 뭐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할 정도로 목사님들은 평평지구에 강력한 거부감을 가지고 경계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 설득은 제가 몇 개월 전에 포기해 버렸어요. 그 시간에 무신론자들 설득하는 것이 더 유익할 것 같아가지고요. 목사님들 비하한다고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목사님들이 먼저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사탄은 온 세상을 속이는 자라고 합니다. 그럼 이 성경 말씀에 목사님들과 기독교인들은 해당이 안 될까요? 아닙니다. 당연히 포함되죠. 온 세상이니까 세상 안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사탄에게 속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사탄에게 무엇을 속고 있을까 하고 생각하면 아주 아주 큰 틀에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온 세상을 둥글다고 속인 사탄의 교리에서 벗어나야 진짜 성경이 보이고요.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이 문자 그대로 그 뜻 그대로 기록되어 있다는 진실에 눈뜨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믿음으로 보는 책이 아니라 단어 하나하나까지 철저히 검증되고 이루어졌고 이루어질 내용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성경과 과학과 짬뽕에서 혼합한 술에 취해 계신 모든 분들께 권합니다. 악마의 삼위일체 교리, 과학을 벗어버리고 성경을 문자 그대로 믿고 이해하고 보시면 앞뒤 꽉 막혀버린 생각이 뻥 뚫리면서 그때부터 하나씩 진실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이상으로 사탄의 교리 2편 악마의 삼위일체 편을 마치고 마지막 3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